X좌표하고 Y좌표를 따로따로 생각하시면 된다겠죠. 근데 지금 요만큼의 길이가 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이, 요 길이는 어, 사분의 일, 요 길이는 팔분의 일, 이렇게 계속 움직이는 거죠. 그쵸? 그래서 나는 X의 좌표만 살펴본다고. X의 좌표만. 자, 요만큼 일이 갔어요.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는 얼마였냐면 이분의 일이었고 이만큼의 길이가 사분의 일이었죠. 그쵸? 그러면 일로 갔다가 X의 좌표는, X의 좌표는 어디로 갔다가 어, 일로 갔다가 사분의 일만큼 줄었어요. 그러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을 하면 되겠고요. 여기는 팔분의 일이 되는 거고 여기는 십육분의 일이 되겠죠. 그럼 십육분의 일만큼, 자, 여기는 지금 사분의 일만큼 줄었다가 이쪽으로 줄은 거죠. 다시 십육분의 일만큼 커진 거죠. 그쵸? 플러스 십육분의 일. 아, 그럼 이렇게 계속 가겠다라는 느낌을 받으시면 되겠죠. 공비가 얼마야? 마이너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공비고 첫 번째 항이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x의 좌표는 어디로 가냐면 일 마이너스 r에 일, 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되는 거죠. 마이너스 사분의 일 분의 일. 그러면 여기는 사분의 오가 되겠죠. 여기 플러스가 되니까요. 이것분의 일. 그래서 오분의 사라는 x의 좌표로 가는 거고. 자, y좌표는 어떻게 가냐면 y좌표는 어, 이분의 일로 증가했어요. 그 다음에 팔분의 일로 감소했죠. 그쵸? 그럼 마이너스 팔분의 일 플러스 여기가 삼십이분의 일이 되겠죠. 그쵸? 삼십이분의 일 순서대로 가면요. 자, 공비가 얼마야? 여기도 마이너스 사분의 일, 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을 곱해서 되는 거라고요. 그러면 공비, 어, S는 일 마이너스 R의 첫 번째 항 이분의 일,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 이분의 일, 그러면 여기는 사분의 오에 이분의 일, 이렇게 하면은 이 곱하기 오에 사, 약분하면 오분의 이. 그래서 y좌표는 어디로 갔어? 오분의 이. 그래서 오분의 사, 오분의 이가 되더라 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죠.